MBC 정오뉴스, 힘펠, 유한양행 지르텍, 윌라 오디오북, 삼성증권 제공으로 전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선임기자 박광훈, 아나운서 임현주였습니다. MBC 정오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지금 시각은 12시 20분입니다.
정준하 싱글 쇼.
신지의 벙글쇼!
안녕하세요, 정준하입니다.
안녕하세요, 신지입니다.
아, 요즘 말이죠. 길거리 다니다 보면 외국 사람들 참 쉽게 봅니다. 그죠?
네, 맞아요. 관광객 말고 그냥 한국에 사는 것 같은 외국인도 진짜 많아요.
그렇다면 우리나라에 거주하는 외국인 대략 몇 명이나 될 것 같아요?
저 그거는 한 번도 생각 못 해봤네요. 얼마나 될지.
네, 조사해봤습니다.
네.
지난해 말 기준으로 무려 230만 명.
음.
거기다 뭐 등록되지 않은 외국까지 합치면 OECD 기준으로 다문화 다인종 국가에 해당한다고 하네요.
아, 그래서 그렇게 숫자도 많고 인기도 좋은가 봐요.
뭐가요?
외국 음식 파는 식당이요. 정말 다양해졌잖아요. 맛도 엄청 좋고.
저는 멕시코 요리 좋아해서 그거 먹으려고. 타코도 있고 뭐 과카몰리 이런 거. 그 과카몰리 안에 있는 아보카도가 일종의 채소잖아요. 그래서 fresh한 느낌도 주고 살짝 크리미한 느낌도 있고 <laughs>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한번 접해 보시면은 되게 색다르면서 약간 끊을 수 없는 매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점심 멕시코 요리 어떠신가요? <laughs>
와우.
아유, 타코 이거. 아, 소고기 들어간 타코도 막 해산물 들어간 타코도 막.
와우.